다 함께 찬송 사백육십 장 뜻없이 무릎 꿇는, 뜻없이 무릎 꿇는 부르시면서 장년 이 부 성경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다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쾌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희들의 사정을 모두 아시지요? 아픔과 고통, 질병 중에 거한 이들도 있습니다. 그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여 주사 몸에 거하는 병들이 모두 떠나가게 하시고 치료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귀한 자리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며 기도와 찬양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성경 공부 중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가득 채워지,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무더웠던 팔월도 지켜주셨듯이 함께하신 하나님 건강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뜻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삼백구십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일 년이니라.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내가 줄로 너를 동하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팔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네가 옆으로 눕는 날수 곧 삼백구십 일 동안 먹되 너는 음식물을 달아서 하루에 이십세 개씩 때를 따라 먹고 물도 육분의 일 힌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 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여러 나라들로 쫓아내어 흩어버릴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게 유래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목사님 나오셔서 이 시대의 징조를 봅시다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양양 성도가 이렇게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할 때는요, 여름이 다시 온 것 같아요. 한 주간도 되게 더웠는데요. 한 주간도 건강합시다. 이렇게 인사할게요. 예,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가 에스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어떤 시대의 이야기느냐? 어, 남유다 왕국, 남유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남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회개시키기 위해 수없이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지만 그들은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범죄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남유다가 무너지게 되고, 그때 이제 에스겔 선지자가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리고 이 시대 때 또한 같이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이 있었죠. 이런 선지자들이 포로로 있을 때 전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바로 이 에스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좀 에스겔에게 특별한 메시지와 행동을 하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우리가 질문을 통해서 몇 가지 한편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 보여주세요. 첫 번째 질문이다. 읽겠습니다. 시작. 에스겔의 특이한 행동들을 통해서 드러난 유다 백성들에게 임할 고통스러운 일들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에스겔에게 어떤 행동을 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행동이 무엇이냐? 다음 화면 볼까요? 예루살렘을 토판에 작게 이렇게 만들고 그 주변을 철판으로 둘러싸서 이 성을 보이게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스겔에게 그 옆에 누워 있으라고 말하는데, 왼쪽으로는 삼백구십 일, 오른쪽으로는 사십 일, 합쳐서 총 며칠이요? 사백삼십 일을 저렇게 불편한 모습으로 누워 있으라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이야기하십니다. 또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또 다른 행동을 요구하셨는데 다음 행동 볼까요? 예, 에스겔에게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이렇게 섞어서 떡을 만든 다음에 떡을 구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 불의 원료를 무엇으로 사, 그 사용하느냐? 사람의 인분으로 불을 지른 다음에 그 먹을 떡을 이렇게 구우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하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 의미는 무엇이냐? 다음 화면입니다. 예루살렘이, 즉 좀 더 구체적으로 남유다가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는 앞으로 바벨론 군대에게 포위를 당할 것이다. 이것을 행동으로 알려주신 것이었으며 실제로 이제 시드기야 왕 때 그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두 번째, 그 인분을 떡을 구워 먹으라는 이유는 무엇이냐? 너희가 이제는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이제 수치스러운 일들이잖아요. 굉장히 부정하다고 생각했던 그것을 사용하여 불을 지펴서 하라는 것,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전한 메시지에 담겨 있었습니다.
어, 두 번째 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예, 다음 질문 넘, 다음 화면을 넘어가 주세요. 그렇다면은 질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 백성이 겪게 될 이러한 고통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유다 백성들이 왜 이런 일을 당하게 될 것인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유다 백성들에게 수없이 기회를 주셨습니다. 너무나 사랑하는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이들을 어떻게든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선지자를 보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심판과 여호와의 날을 알려주셨지만 여전히 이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수없이 지는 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끊어내지 않는다면요, 무엇을 낳게 된다고요? 사망을 낳습니다. 이 사망은요, 육신의 장막을 벗는 그 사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사망은 영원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죄에 대해서 우리는 민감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날마다 수없이 알려주십니다. 그 알려주실 때에 우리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다음 질문 한번 보도록 할까요? 화면 봐주십시오. 질문이 있습니다. 시작. 겉으로 볼 때 평안한 세상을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눈으로 바라봐야 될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귀를 기울이자. 아멘. 여러분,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은요, 한 번에 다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거쳐서 오게 되는데 그들은요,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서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우리는 괜찮을 거야. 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왜? 우리에겐 성전이 있거든. 왜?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이 있으니까 우리는 괜찮을 거야. 근데 이런 생각이 어떻게 되죠? 일 차, 이 차, 삼 차로 포로로 끌려오게 되면서 이들이 믿고 있었던 성전마저도 무너지게 됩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요, 괜찮을까요? 죄송하지만 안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수없이 회개할 기회와 메시지를 날마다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교회에 왜 예배드려 왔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그 말씀의 빛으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비추어 보고, 그리고 그 말씀과 어긋난 우리의 삶이 있다면은 용기하고 결단해서 이 말씀 붙잡고 삶으로 나가 회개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 없는 기독교는요, 회개 없는 신앙에는요, 그 안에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것은요, 경건의 모양만 있을 뿐 그 안에는 빈 공간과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한 주 어떠한 회개를 하셨습니까? 지난 한 주 어떠한 죄악을 끊어내셨습니까? 만약 끊어낸 기억이 없다면요, 돌아오는 한 주만이라도 우리가 회개의 역사가, 회개의 열막, 열매가 단 하나라도 일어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화면을 봐주세요. 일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을 봐주십시오. 예, 안 나면 제가 저를 한번 따라 읽어주세요. 죄악이 가져, 예, 일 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악이 가져오는 고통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에 따른 정결한 삶을 살자. 여러분, 죄악을 끊어내지 않으면요, 거기엔 사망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으로 말씀 붙잡고 회개하면은요, 우리는 정결한 삶을 살 수가 있고, 정결한 삶을 살 때에 우리의 삶은 부족하지만 거룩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즉 우리가 거룩하여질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주간 죄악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정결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해 보이는 세상이지만 그 안에서 영적으로 깨어있자. 아멘. 여러분, 한 주간 어떠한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걱정이 만약 하나도 없었더라면요, 두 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정말 정결한 삶을 살아오셨거나 아니면은 영적으로 너무 무뎌져서 내가 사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조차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어둠의 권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세상과 부딪힘이 날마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말씀과 기도를 기준으로 영적 분별력을 갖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의 생각과 선택의 기준이 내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의 선택과 무엇인가 선, 무언가 살아갈 때에 과연 예수님이라면은 무엇을 선택하셨고 과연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말씀하셨고, 과연 예수님이라면은 어떤 길을 걸어가셨을까? 이런 기준으로 한 주간 살아계셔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우리 장년 이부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읽습니다. 시작. 예언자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 위해 겪는 고난을 보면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고난을 생각해보자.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부활의 증인이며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교회를 생활하다가 때로는 쫓겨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아야 할 이유는 내 옆에 누가 계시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이 어두워진 세상 가운데서도 복음의 빛으로 우리가 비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그러니 여러분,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 빛이 되어서 어두워진 세상을 비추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누군가 여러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다니는 교회를 궁금해하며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을 궁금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 복음을 붙잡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 백성들은 온갖 죄악을 저질렀으며 그 죄악에 대한 진노로 인해 무서운 고통이 다가오고 있었으나 여전히 그들은 깨닫지 못하였고 그리하여 남유다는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포로 생활을 통하여서 그들을 회개하게 하시어 다시금 이들을 예루살렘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에스겔 말씀을 붙잡고 저희를 불쌍히 여기사 영적 어둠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깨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사명자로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년 이부 한 사람 한 사람 건강 붙잡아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새 힘을 날마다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그 가정마다 성령 충만함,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평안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장년 이부를 매주마다 위해 헌신하는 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먼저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이들을 통하여서 성령의 충만한 열매가 우리 장년 이부에 가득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성령님 한 주간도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지혜를 더하여 주시사 한 주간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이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에스겔 말씀을 통하여 영적 어둠을 깨고 말씀의 빛으로 한 주간 살아가게 결단하는 이곳에 모인 우리 장년 이부 위에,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하는 이들 위에, 그리고 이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어서 반별 모임 하도록 하겠습니다.